네, 반갑습니다. 이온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기업은 코인 지갑 기업인 엑소더스 무브먼트입니다. 네, 이 회사는 랭킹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암호화폐 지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지갑 특성상 명확하게 1위인 기업을 우리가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시장 점유율이란 게 명확히 집계할 수가 없는데, 일단 검색을 해보니까 많은 사이트에서 일단 엑소더스가 1위를 하고 있는 경우도 꽤 있었고, 네, 두 군데 발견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개만 제가 가져온 것이고, 네, 그리고 1위가 아니더라도 상위권에 포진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이 머니란 사이트에서는 엑소더스를 이제 베스트라고 이제 꼽았는데, 일단 pros and cons에서 첫 번째로 이 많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 지원을 한다라는 점이 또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또 이 코인 간에 환전을 할 수 있는 게 또 장점으로 꼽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security rating에서 AAA를 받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요 Why we chose it 부분을 보면은 아무래도 다양한 그 코인군을 투자하는 이제 다각화된 투자자에게 추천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다양한 코인을 보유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부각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이트를 보면은 코인레저라는 사이트인데 또 고객 서비스를 강점으로 꼽았더라고요. 여기서는 이제 다양한 지갑들을 장점마다 이제 분류를 해놨는데, 일단 코인베이스 월렛도 보이고 탄잼인가요? 네, 이 회사도 굉장히 상위권에 포진을 해 있더라고요. 그리고 메타머스크도 굉장히 유명하고 팬텀이라든가 레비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엑소더스는 이 사이트에서는 뭐 명확하게 맨 위에 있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은 어쨌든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지갑이라는 것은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회사가 어떻게 사업을 하냐라고 하면은 일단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거래 수수료입니다. 사용자가 지갑 안에서 이제 코인 간 환전을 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인데, 이 중에서 일부를 이 회사가 띄어서 수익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taking 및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데, 이 staking은 이 은행과 비슷하게 코인도 이 지갑 내에 가지고 있으면은 이게 이자가 시스템 자체적으로 붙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자는 아니고 이자 비슷한 건데, 자세한 메커니즘은 이렇게 찾아보기가 힘들어서 일단 네트워크 자체가 이자처럼 보상을 해주는 것이다 라는 개념으로 일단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여의 경우에는 코인으로 대출을 해준다. 그래서 이자를 수익으로 가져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세 번째로는 이 엑소더스가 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인으로 인해서 이 수익이 좀 변하는데 그건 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호화폐 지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이거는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은행 계좌랑 비슷합니다. 암호화폐 지갑이 있어야지 이 돈을 주고받을 수가 있는 것인데, 이 개인 키랑 공개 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개인 키는 내 통장의 비밀번호, 그래서 나만 알고 있어야 하는 그런 키라고 할 수 있고, 또 공개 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암호화폐를 송금을 받을 때, 수신을 할 때 필요한 키입니다. 그래서 계좌번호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갑이 hot wallet이랑 콜드 월렛이라 해서 온라인 지갑이랑 오프라인 지갑으로 나뉩니다. Hot wallet은 온라인이라서 편하긴 한데 해킹 위험성이 있다는 점이 리스크 사항이고, 또 콜드 월렛은 해킹 위험이 없긴 한데 실물이라서 잘 보관해야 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더 우월하다가 아니고 각자의 특성을 잘 살펴서 이용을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메타마스크랑, 제가 아까 메타머스크라고 했군요. 아무튼 메타마스크랑 레저라는 두 지갑이 각 부문에서 가장 유명한 것으로 일단 이 카카오뱅크 브런치에서는 뽑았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거래소의 지갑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런 지갑을 안 쓰고 이런 사기업의 그런 지갑을 쓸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물론 거래소도 사기업이긴 합니다만은 이 암호화폐 거래소 자체가 파산을 하면은 내 돈 자체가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런 다른 지갑을 사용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 회사가 이 코인 간의 환전을 지원하는 만큼 굉장히 범용성이 높기 때문에 다른 지갑을 사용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기업이 현재 순이익 구간에 있긴 한데 문제가 이 돈이 다 코인 상승에서 오는 돈이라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 operating income인 영업이익보다 순이익이 더 높습니다. 근데 이게 장기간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게 다 코인 대세 상승장이라서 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아직 건전하지가 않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시듯이 이 회사가 이제 비트코인 2000개, 이더리움 2700개, 솔라나 3만 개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 이 회사에 투자한다는 건 이 비트코인 가격에 투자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비트코인 시장, 그러니까 비트코인 사용량이 늘면은 지갑 사용량이 당연히 늘겠죠. 그래서 시장이 성장할 것인데, 아무튼 비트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 자체의 미래를 밝게 보시는 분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글 트렌드를 분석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코인이 대세 상승장일 때가 이제 관심도가 높은 것으로 풀이가 됐습니다. 이제 매수 타이밍을 생각해 봤는데 일단 제 생각에 아직은 valuation이 그렇게 매력적인 구간은 아니고요. 일단 코인이 지금 상승장이라서 지금 이 회사가 실적이 좀 부풀려진 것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코인이 상승장일 때 들어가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고, 코인이 하락장에 들어서서 지금 인기가 없어졌을 때 valuation을 저렴하게 잡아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코인 가격에까지 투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 회사가 일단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 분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